지금 서울 광화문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조원진 대표님과 여기 몽골 텐트 두 동을 쳤습니다. 광화문 쪽에.
조금씩만 좀 들어가 주세요. 미안합니다. 조금씩만 양보 좀 해주세요.
조원진 대표님과 홍문종 의원님, 허평환 장군님, 그리고 박태우 사무총장님, 7번 박진순, 진순정, <laughs> 7번 진순정, 그리고 인지연, 예, 인권 변호사 지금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비가 많이 내리네요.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자, 안내 질서 요원들이 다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안내 질서 요원들이 시민들 좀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도록 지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경찰 뺏기니까 경찰하고 약속을 한 거니까 안내 질서 요원들이 시민들 통행에 불편이 없도록 좀 우리가 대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6시경 백은종 정말 좌파 독재 백은종이가 역사를 거꾸로 거꾸로 가게 만드는 그런 발언을 하면서 저희들 집회 방해를 하고 그래 또 도망가는 것을 분명히 봤습니다.
자, 서마스 좀 주세요.
그리고 광화문에서 집회할 때 또 좌파 독재 또 집회 방해하는 방해꾼, 그럼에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하는 우리 공화당 애국자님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은 분명히 분명히 새롭게 다시 찾을 수 있을 것이라 그런 느낌입니다. 데이모스님 <laughs> 나도 열어놓고 같이 찍어야 되겠다. 예? 다리빨이 고장이 나가지고 실시간이 안 되니까.
애국 우파 유튜버 많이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넛이라도 있고 없고 임양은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가시밭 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이 몸이 죽고 죽어 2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넛이라도 있고 없고 임명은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가시밭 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와, 화이팅! 우리 공화당 화이팅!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고 했죠?
반드시 이깁니다. 반드시.
승리한다고 했죠?
예.
오늘 광화문은 누구 땅? 광화문은 우리 공화당 땅 맞죠?
아이고.
위대한 대한민국 역사의 땅이고 위대한 대한민국의 국민의 땅이고 태극기를 사랑하는 국민의 땅이고 여러분과 나의 땅입니다, 여러분. 광화문은 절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박원순 시장에게 이미 얘기했어요. 우리를 아무리 막아봐라. 너희들이 막아도 광화문은 우리 땅이다. 그리고 광화문에서 우리는 승리를 쟁취할 것이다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이 우리를 바라보고 있어요. 과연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승리하는가? 과연 나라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광화문을 지켜낼 수 있는가? 과연 우리들이 대한민국의 역사를 새롭게 견인할 수 있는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책임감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해낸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겨야 대한민국 역사가 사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 민족이 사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 나라에서 좌익을 물리치고 좌파를 물리치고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가 사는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 일에 우리가 게을리할 수 없는 겁니다. 그 일에 우리가 졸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일에 우리가 모른 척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한민국 5천만 국민에게 고합니다. 저희가 앞장서겠습니다. 저희가 고통의
서겠다. 저희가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는 심정으로 앞장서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전진 전진합시다. 얘기합시다, 여러분.
예!
여러분, 날짜가 얼마 안 남은 거 아시죠?
예!
우리가 이길 날이 얼마 안 남은 거 아시죠? 승리의 날이 가까이 다가오는 거 아시죠?
예!
여러분들 오늘 너무 더울까봐 비도 살살 내렸습니다. 바닥이 너무 뜨거우면 여러분이 힘들까봐 비도 살살 내려요. 죄송하기는 저 경찰 아저씨들한테 좀 미안해요. 저 아저씨들은 아무 죄가 없는데 사실은 저분들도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여기 와가지고 우리와 같이 나가자 싸우자 하고 싶은데 저기는 경찰 제복을 입었기 때문에 저기 있는 분들이니까 여러분 제가 당부 말씀드린 대로 절대 싸우면 안 됩니다.
예!
저분들한테 뭐라 그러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여기 지나가는 분들한테 뭐라 그러시면 안 돼요.
예!
아, 역시 저 민노총이나 이런 사람들 데모꾼들 하는 데모와 정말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하는 정말 애국 충정심에서 하는 우리 애국 모임은 다르구나. 사람들이 보고 느낄 수 있도록 더욱더 친절해야 되고요. 경찰들에게도 잘 해드려야 되고요. 그리고 특별히 예, 박수 치세요. 박수 쳐드리세요.
<laughs> 예, 예, 박수하지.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우리가 여기 왔다 갔다 하면 많은 그 버스에서 택시에서 자동차에서 손 흔드는 사람 여러분 많이 보셨죠?
예!
박수 치는 사람 많이 보셨죠?
예!
빵빵거리는 사람 많이 보셨죠?
예!
다 그 사람들이 우리 편이에요. 우리하고 다 똑같은 심정이에요. 나라가 천길만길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것을 꼭 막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승리의 그날이 가까이 있다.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우리는 승리의 그날까지, 우리는 승리의 그날까지 전진 전진 전진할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감사합니다.